이천이십육 현대 에이치 백십 소형 상용 트럭은 효율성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모델로 상용 차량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이번 신형 모델을 통해 운송업계 종사자들과 소규모 사업자들에게 더욱 편리하고 안정적인 운송 솔루션을 제공하고자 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현대의 최신 디자인 철학을 반영해 세련된 전면부와 실용적인 적재 공간을 갖추고 있으며 강인한 이미지와 함께 공기역학적 설계가 적용돼 연비 효율성까지 고려되었습니다. 차체는 소형 트럭 특유의 컴팩트함을 유지하면서도 실내 공간과 적재 공간을 최대화해 상업적 용도에 최적화되었습니다. Powertrain 성능은 이전 세대보다 향상돼 다양한 운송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보장합니다. 신형 에이치 백십은 효율적인 디젤 엔진과 하이브리드 옵션까지 고려한 설계를 적용해 고객의 다양한 니즈를 만족시킵니다. 고성능 디젤 엔진은 높은 토크를 제공해 무거운 화물 운송 시에도 충분한 힘을 발휘하며 변속기의 부드러운 반응성과 함께 운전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연료 효율 또한 눈에 띄게 개선돼 장거리 운행이 잦은 사업자들에게 큰 경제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상용 트럭임에도 불구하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을 극대화한 구성이 특징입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시트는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하도록 제작되었으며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터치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탑재해 최신 기술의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량 내부에는 다양한 수납 공간과 컵홀더, 유에스비 포트 등이 마련돼 일상적인 업무와 운송 업무를 병행하는 운전자들에게 실질적인 편의를 제공합니다. 안전 기능도 대폭 강화돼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방 카메라 및 주차 센서 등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상용차 운전 시 발생할 수 있는 위험 상황을 예방합니다. 적재 공간은 다양한 산업군에 맞춰 설계돼 더 넓고 실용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강력한 적재 플랫폼은 무거운 화물도 안정적으로 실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높이 조절이 가능한 적재함 옵션을 통해 물류 운송부터 건설 자재 운반까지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차량의 차체 강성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를 사용해 장기간 운행에도 변함없는 성능을 유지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에이치 백십은 친환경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고려한 점도 돋보입니다. 강화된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는 엔진 시스템과 향상된 연비는 환경에 대한 부담을 줄이면서도 기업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최신 기술이 적용된 서스펜션 시스템과 차체 안정성 제어 시스템은 무거운 적재물 운반 시에도 뛰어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이 차량은 대도시의 복잡한 도로 환경에서도 기동성을 유지할 수 있는 설계를 기반으로 만들어져 좁은 골목길이나 복잡한 물류센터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자동차는 에이치 백십을 통해 소형 상용차 시장에서 품질과 내구성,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력으로 경쟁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번 신형 에이치 백은 상용 트럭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고객층에게 실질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모델로 평가받고 있으며 기술과 편의성, 안전성, 경제성을 두루 갖춘 점에서 다목적 상용차로서 최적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더 오토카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와 같은 최신 차량 리뷰와 상세한 정보, 그리고 자동차 업계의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게 전달해드릴 예정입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업계 소식을 더 오토카에서 확인해보세요.